송원산업부터 말씀해 주시죠.
예, 송원산업은 이 글로벌에서도 굉장히 탄탄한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는 업체인데요. 송원산업 같은 경우는 6월, 지금 이제 제가 리포트를, KB 리포트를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7월 2일자의 리포트입니다. 그래서 송원산업이 6월 29일 날 보도자료를 통해서 본다면 폴리머 안정제 가격을 15% 인상했다라고 발표를 했는데요. 이는 이제 원자재 가격이 인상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판가에 비용 상승을 전이시키면서 이익 구조의 밴드를 높여주는 게 일반적인데 이 회사 역시도 가격 인상을 발표해서 영업이익이 좀 더 우호적으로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. 폴리머 안정제의 이 추이는 외부 데이터로도 확인된다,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. 송원산업 같은 경우는 탄탄한 매출 구조와 영업이익 구조가 있기 때문에 성장을 한다면 전자전기 쪽에 이 어떤 촉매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송원산업 같은 경우 산화 방지제 가격과 출하량이 유사한 방향성을 띄었고요. 송원산업 같은 경우는 또 증설을 통해서 외형 매출을 키웠기 때문에 충분히 주가의 안정과 이 성장을 보여주지 않을까. 그래서 3분기의 영업이익은 239억으로 전년 대비 YOY 대비 65% 이상 증가할 것이다. 이렇게 리포트가 이야기했고요. 그렇다면 이제 차트를 한번 보여준다면요. 송원산업 같은 경우 우리가 차트를 통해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송원산업을 제가 재작년에 탐방을 했던 적이 있는데요. 그 당시에는 굉장히 좀 주가가 10,000원에서 좀 왔다 갔다 했습니다. 그래서 송원산업이 전반적으로 매출의 다변화를 꾀하면서 이 직전 고저 32,000원을 갔다가 현재 왼쪽 방향으로 주가의 이 조정폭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요. 오른쪽으로 방향을 지그재그로 틀면서 다시 우상향을 하는 모습이 제 눈에는 좋아 보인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. 실적을 한번 본다면 이 회사의 가이던스로 본다면 전년 2017년 545억의 영업이익을 보여줬는데요. 올해 1분기에 153억, 2분기에는 114억 정도 추정이 되고 전반적으로 834억이 나올 수 있는 가이던스가 있는 만큼 이 회사의 주가는 충분히 탄탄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그래서 이제 이 송원산업 같은 경우는 10% 좀 더 올라갈 수도 있는데 제가 누누이 얘기했지만 이 자리를 통해서는 매주 나오는 관계로 한 10% 정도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손절매 가격도 10% 내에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
네.
그래서 이 29,000원에서 12% 정도, 29,000원에서 30,000원 정도를 제시해 드리고요. 손절가는 23,500원을 이탈했을 때 제시를 해 드리겠는데요. 26,400원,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그래서 현재 이러한 75일선을 돌파하는 양봉이 조금 더 크게 나와준다면 충분히 방향을 완전히 틀어서 3만 원 위로 안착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이 회사의 지금 외국인들의 투자 비중도 안정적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보여지고 기술적으로도 전반적으로 75인선을 돌파하는 저항대는 보통 양봉이 나오기 마련인데 지수가 한 10포인트만 올라준다면 충분히 지수 관련주로서 양봉이 나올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.
네. 네, 자 이렇게 해서 3만 원 이상까지도 보고 계시지만 일단은 저희 포트폴리오에 좀 짧게 가져가는 전략으로 송원산업 29,000원의 목표 주가 한 10% 정도로 제시를 해주셨고요. 손절가는 23,500원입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